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 적당한 마케팅 뉴스는요, 카카오 모바일 광고 게시글 소재형이 곧 오픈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 소재형이 뭔가? 기존에는요, 카카오 모바일 광고에 광고할 수 있는 게 웹사이트 당연하겠죠. 그리고 앱, 그리고 플러스 친구. 사실 플러스 친구 광고한 적은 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토리 채널 홈을 홍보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특히 스토리 채널만 봤을 때는 홈을 홍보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쓰죠. 물론 많은 분들이 쓰시긴 하지만 채널 홈? 예, 약간 좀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 좀 마음에 드는 광고 상품이 나왔습니다. 게시글. 즉 여러분들이 스토리 채널에서 쓰는 이 게시글을 고객에게 바로 노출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의 스토리 채널 게시글 중 하나가 공구입니다. 그게 너무 파격적이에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면 사람들이 이걸 보고 홈페이지에 들어간다거나 아니 소식받기를 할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이 글을 바로 홍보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카카오스토리 타임라인에 직접 광고 가능하고요. 소식받기 안 한 사람에게 노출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래야 어차피 소식받기 한 사람은 그냥 타임라인에서 볼 수 있지만 소식받기 안 한 사람에게도 일정 금액의 광고비를 지불하면은 노출이 된다라는 게 게시글 소재형의 큰 틀입니다. 네, 기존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채널 홈만 홍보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채널 홈의 특징들을 고객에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좀 부족한 광고였죠. 이미지와 몇 줄의 문구만으로 이 스토리 채널 자체를 정의 내린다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강의할 때 스토리 채널을 광고로 홍보하시기보다는 홈페이지를 홍보하라. 홈페이지 웹사이트 주소를 넣어서 마케팅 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방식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카카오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자, 앞선 채널 홈을 노출시키는 것보다 게시글 노출시켰을 때 이런 점이 좋아요 라고 한 건데요. 첫 번째, 네이티브 광고에 더 최적화가 됐다. 자, 네이티브 광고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이게 광고인가 아닌가, 정보인가 광고인가 이렇게 헷갈리는 게 네이티브 광고거든요. 스토리 채널 게시글이 그대로 노출이 됨으로써 고객들은 컨텐츠를 읽고요. 이 컨텐츠가 좋으면 어떤 행위를 하겠죠. 그러니까 광고라는 것들을 덜 인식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풍부한 광고 컨텐츠 구성. 이거는 뭐 풍부하다라고 말을 하긴 좀 그런데요. 예를 들면은 기존의 스토리 채널 홈을 홍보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썼던 방법은 이미지에 홍보 문구를 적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스토리 채널은요, 텍스트만 혹은 텍스트의 사진, 텍스트의 동영상, 텍스트의 링크, 아니면은 텍스트 빼고 그냥 이미지 혹은 링크, 여러분들 맘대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좀 광고 형태가 다양해졌다, 뭐 이렇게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Easy Management Tool 뭐 이렇게 됐는데요. 영어로 썼지만 결론적으로 이거죠. 채널 홈을 홍보하기 위해서는 제가 그 다른 동영상에도 만들었지만 광고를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되게 복잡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검색인지 네트워크 광고인지 설정하시고요. 앱 내에 광고를 하는 것인지 뭐 이렇게 들어가서 입찰가도 놓고 막 등등을 했었는데요. 얘는 게시글을 쓰기 때문에 광고 소재를 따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광고 소재를 따로 만들 필요가 없고 그냥 타겟팅돼서 노출시키면 끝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여러분들의 광고 소재는 여러분들 스토리 채널에 쓴 글이기 때문입니다. 게시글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강력한 타겟팅 기능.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스토리 채널이 갖고 있는 타겟팅 기능들을 모두 활용을 할 것 같고요. 추가로 구독하지 않는 사람한테만 노출시키겠다, 뭐 이런 옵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더 강력하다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당연한 건데 뭐 여튼 이것도 장점으로 뽑았네요. 이게 아직 정확하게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런 형식입니다. 1000회당 과금 방식, 즉 CPM 방식입니다. 기존의 피드 타입은 CPC 방식이었고요. 하지만 지금 CPM 방식 1000회당 최소 2,000원이면은 5원 정도 되는 셈이네요. 그죠? 네. 1000회 노출에 2,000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게시글을 노출시킬 수 있다. 입찰가는 2,000원부터 10,000원까지인데요. 10,000원에 1,000회. 네. 그런데 아직 입찰 방법 이런 것들이 아직 구체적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요. 아시다시피 스토리 채널 피드 타입의 입찰 방법은 블라인드 입찰이라고 완전 거지 같거든요. 근데 아직 얘는 안 나와봐서 아직 모르겠습니다. 피드 타입이 이 모양도 보면 이것도 입찰이 그렇게 효율적으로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내 스토리 채널 글 자체를 홍보할 수 있다라는 장점, 이 고객에게는 정보인지 아니면 이것이 광고인지가 크게 이렇게 구분이 안 되게끔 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게시글 타입은 제가 나오면 꼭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되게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느냐? 일단은 관망하시고요. 구체적인 광고 내용이 나와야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자. 그러나 관심 있게 지켜보자. 감사합니다.